가정 예배를 드리기에 앞서 예배를 준비해 주세요. 먼저 하나님께 드릴 공간을 준비해 주세요. 성경책이나 십자가, 말씀 액자 등으로 우리의 공간을 예배의 공간으로 만들어 주세요. 분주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정리하고 주님만 생각하면서 예배를 준비해 주세요. 이제 우리 가족의 주인이 되시는 하나님께 가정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가족이 하나님께 정성스럽게 예배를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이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언제 어디서나 주님을 생각하는 우리 가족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 보혈 날 정결케 하고 주 보혈 날 자유케 하니 주 앞에 나 예배하는 이 시간 나의 모든 것을 주께 드리네. 주의 손 날 위해 지키셨고 주의 발 날 위해 박히셨으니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주를 위해 사는 것이라. 주의 손에 나의 손을 포개고 또 주의 발에 나의 발을 포개어 나 주와 함께 죽고 또 주와 함께 살리라. 영원토록 주 위에 살리라. 주의 손에 나의 손을 포개고 또 주의 발에 나의 발을 포개어 나 주와 함께 죽고 또 주와 함께 살리라. 영원토록 주 위에 살리라. 주 위에 살리라.
오늘 가정예배 가운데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사무엘하 6장 12절에서 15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다윗 왕에게 아뢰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하나님의 궤로 말미암아 오벳 에돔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에 복을 주셨다 한지라. 다윗이 가서 하나님의 궤를 기쁨으로 메고 오벳 에돔의 집에서 다윗성으로 올라갈새 여호와의 궤를 맨 사람들이 6걸음을 가매 다윗이 소와 살찐 송아지로 제사를 드리고 다윗이 여호와 앞에서 힘을 다하여 춤을 추는데 그때에 다윗이 베 에봇을 입었더라. 다윗과 온 이스라엘 족속이 즐거이 환호하며 나팔을 불고 여호와의 궤를 메어 오니라. 아멘. 사랑하는 동신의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이승훈 전도사입니다. 말씀을 나누기에 앞서 한 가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을 얼마나 사랑하시나요? 혹시 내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사실을 다른 사람들에게 부끄러워한 경험은 없나요? 저는 학창시절에 식사 기도를 할 때 제가 기독교인인 사실이 드러나는 것이 부끄러워서 학창시절 친구들의 눈을 피해 기도를 했었던 적이 있습니다. 왠지 친구들 앞에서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을 드러내 보이는 행동이 부끄러웠습니다. 여러분은 이와 비슷한 경험을 한 적이 있나요? 오늘 본문에서 다윗은 왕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언약궤를 모셔오는 것이 기뻐서 전심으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어린아이처럼 기뻐했습니다. 다윗의 이런 모습을 하나님은 어떻게 생각하셨을까요? 다윗은 하나님을 정말 사랑했던 것 같습니다. 시편에 있는 그가 지었던 수많은 시들을 봐도 다윗은 하나님을 정말 사랑하고 찬양하기를 즐겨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하나님 때문에 이렇게 기뻐하며 춤추는 모습을 보고 다윗의 아내 왕비 미갈은 다윗을 업신여겼습니다.
왕이 되어서 채통이 없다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우리가 아는 찬양 중에 나의 왕 앞에서 노래하며 춤을 춰 아무것도 내 열정 막을 수 없으리 나는야 다윗처럼 춤을 출 거야 라는 찬양이 있죠. 저는 저를 포함하여 우리 동신의 성도분들이 이렇게 하나님을 사랑하여 시선을 의식하지 않고 찬양하는 다윗을 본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도 남의 시선을 의식하지 않고 하나님으로 인해 기뻐 춤출 수 있나요? 우리 동신의 성도 여러분은 내가 예수님을 영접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사실을 남 앞에서 부끄럽거나 창피하지 않게 여겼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누구든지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하면 인자도 자기와 아버지와 거룩한 천사들의 영광으로 올 때에 그 사람을 부끄러워하리라 라고 하셨습니다. 사도 바울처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을 자랑하였으면 좋겠습니다. 믿음의 선배들을 본받아 예수님을 담대히 자랑하는 동신의 권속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찬양하길 원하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을 온 마음 다해 사랑했던 다윗처럼 남의 시선을 의식하지 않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찬양하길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성령으로 충만하게 채워주셔서 하나님 마음에 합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해주세요. 찬양받기 합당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잠시 시간을 가지고 가족들과 함께 오늘 말씀 가운데 주신 은혜를 나누어 보세요. 주어진 질문을 가지고 서로 대화하며 오늘 말씀을 통해 깨달은 것과 앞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실천해야 할 것을 서로 나누어 주세요.
하나님, 다윗처럼 하나님을 기뻐하며 높이기 원합니다. 찬양할 때 두려움, 불안, 걱정, 슬픔이 떠나고 하나님의 평안과 기쁨이 넘치게 해주세요. 저희와 늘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평생 찬양하는 가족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